대파 한쪽 넣어서 대파물도 올려도 돼. 나중에 꺼내.
아, 예.
아, 대파도 넣어.
오.
그리고 나는 이것도 넣을 거야.
아?
어, 그렇지.
마늘 정도 넣어.
마늘쫑.
마늘 정도 넣어.
마늘쫑. 마늘쫑. 머리.
마늘종 아까 버리라 그러셨는데?
아니, 아까 할 때는 지저분한데 그냥 또 마음이 바뀔 수 있잖아.
여기.
저기 매실액을 조금 넣으세요.
장조림에.
응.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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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오케이.
됐어.
이게 또 설탕 넣는 거랑 이거 넣는 거랑 맛이 확 틀리더라고.
아, 그렇죠.
국물이 여기에서 3분의 1 남을 때 끄면 돼. 불 꺼.
지금 불 꺼요? 불 끄고 넣을까요?
응.
네네.
불 끄고 정수야, 참기름 한 방울 넣고 통깨 넣어.
불 끄고 넣으래요. 네. 오케이.
그 꿀을 넣으면서 간을 봐.
아, 잘하지. 살림꾼.
제 살림꾼이야.
살림꾼.
아유, 뭐 이 정도 가지고 그러세요. 어머니, 저기 제가 한 요거부터 맛을.
그리고 아우, 좋아, 좋아, 좋은데 이렇게 해서 맛보자.
좋아요?
이렇게 상에 놓을 때.
어머, 아우, 맛있겠다.
이게 일반 계란보다 훨씬 더 쫀득쫀득한 것 같아요.
그래.
안 터지잖아.
됐다.
어머, 어우, 노릇노릇하다 그냥. 요즘에 이게 난리예요. 요거 오늘 나가면은 마약 장조림이 이렇게 쉽다고 난리 날 거예요, 또.
가보자.
응.
이봐, 멋은 다 내놔요.
<laughs>
야, 이쁘다.
아.
이렇게. 아, 알았어.
아까보다 낫네.
<laughs>
나 우리 집에 손님 오면 이렇게 내놓을 거야.
그러니까.
야, 아우, 이쁘게 담아놨다.
꽃잎 쫙 돼 있는 것처럼.
싱겁다, 미카엘.
이거 싱거워요?
어떡하지? 응.
보긴 이쁜데?
아니야, 싱거워. 싱겁지?
이렇게 하고 먹으면 괜찮은데 밥하고 먹으면 땡이다.
요거 맞아 넣는다? 싱거, 싱거, 싱거. 됐어.
왜냐면 간장하고 꿀이니까.
드셔보시죠. 네.
이게 깨를 이렇게 많이 넣었어요?
아, 제가 되게 존경하는 김수미 선생님이란 분이 계신데 그분이 깨를 좋아하셔가지고
왜 이렇게 잘랐어? 왜 이렇게 잘랐어?
미카엘하고 똑같이 하기가 싫었습니다. 이걸 일단 맛을 좀 간장을 뿌려놨으니까 한번 맛을 봐주십시오.
응, 맛있네.
그러니까.
맛있어요?
미카엘 거보다는 좀 간간하지 않습니까? 그래도 시간이 지나면 이제
그래도 미카엘 거보다는 짜요. 간은 네, 엄마 멸치
간은 됐지?
아니.
드셔보세요. 맛있어요.
됐어.
네, 고맙습니다.
네네.
아, 근데 맛있어요.
미카엘 거보다 괜찮지?
아우, 그럼요. 한국 사람인데.
아니, 경쟁 상대가 미카엘이에요?
아우, 딱이에요, 선생님.
어때요?
더 이상 어떻게 할 말이 없네. 아우, 맛있어.
이거 먹어야 돼?
아, 근데 계란을 확실히 그 맥반석으로 하니까 탱글탱글한 게 훨씬 더 좋은 것 같아요.
이거 더 쫄깃하죠?
쫀득쫀득이나 뭐 탱글탱글 그런 게, 예, 쫀득.
쫀득이죠? 응.
음. 야.
네 거하고 어때?
어우, 달라.
<laughs>
<laughs>